저는 지금 이제 대를 이어서 이제 하려고 하는 망원 닭강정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31살 김정연입니다. 주로 찾는 고객층은 이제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젊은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이제 평일에는 이제 젊은 사람들하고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하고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이런 간장 같은 종류랑 그리고 똥집이 제일 많이 나가요. 이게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여기에 유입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 망원시장 보면 여기 한강도 가깝고 또 보면은 뭐 사람들 많이 가는 뭐 연트럴파크나 연남동이나 홍대 이런 쪽이 많이 가깝거든요. 그리고 대학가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이 유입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다른 동네에서 이제 놀러 오신 분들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자기네 집 앞에 있는 동네 시장보다 여기가 더 깔끔하고 뭐가 더 이렇게 더 많은 것 같다. 뭔가 먹거리나 뭐 가격도 싼 것 같고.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이 다른 데에서도 많이 찾아오지 않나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시장과 다르게 여기 이제 닭강정 집들은 뭔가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고 그리고 친절하고 그래서 뭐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처음에 저희 이제 어머니하고 아버지께서 원래 닭강정만 하신 게 아니고 옆에 이제 생닭이랑 이런 거 같이 파셨어요. 이제 다른 시장들도 가보면은 보통 보면은 무슨 닭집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닭만 파는 게 아니고 가면 뭐 강정도 같이 팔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추세가 많았죠. 그래서 저희도 여기서 맨 처음에 이것만 한 게 아니고 여기서 생닭이랑 이거 강정 같이 했는데, 근데 제가 한 1년 반 그 전에 이제 투입이 돼서 여기를 갈아엎었죠. 생닭을 다 치웠죠.
근데도 중요한 거는 여기서 그래도 어느 정도 오래 해오셨기 때문에 찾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거를 이제 그래도 다른 데보다 이제 신선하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안 팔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갖다 놓고 있거든요. 있어요. 달라고 하면 저기서 숨겨진 거 꺼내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눈에 보이면은 사람들이 눈으로 일단은 먼저 보고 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찾아올지는 모르겠지만서도 저희는 눈에는 안 보이고 달라고 하면 이제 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른 데랑 다르게 지금 보시면 안에서 다 손질을 직접 해요. 보통은 아시다시피 뭐 체인점들도 똑같겠지만서도 다 이제 공장에서 알아서 그게 다 와요. 봉투에 다 들어있는 게 오기 때문에 그거 그냥 봉투 잘라가지고 그냥 가루 묻혀서 그냥 튀겨버리면 되는 건데, 저희는 일단은 거기는 일단은 중요한 거는 공장에서 거치기 때문에 어떻게 작업하는지 모르죠. 그리고 그게 유통기한이 얼마나 거기서 머물렀을지 모르고. 근데 저희는 그냥 그 원재료 그대로 가져와서 저희가 직접 다 작업하는 거예요. 껍질 떼고 기름 떼고. 그걸 지금 아침 지금까지 계속 하는 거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10년 동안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게 이제 잘못하다 보면은 냄새 나요, 또. 한번 튀기면은 닭 냄새 같은 거 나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하는 거니까 뭐 아예 닭 냄새 날 걱정이 없고, 예. 그 재료가 일단 신선한 거, 예, 신선한 거고, 예. 그리고 양이 그리고 다른 데보다는 좀 더 많다는 거, 예. 일단은 손님들의 만족도가 높아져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를 한 번도 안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서도, 그리고 한 번만 오고 아 이제 더 이상 망원시장 안 갈래야 하면서 이제 불만족스럽게 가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한 번 일단 오시든 아니면 몇 번을 오시든 간에 그분들이 다시 오게끔 만들려면은 뭐 그 사람들이 저희 거를 사는 게 아니고 다른 거를 사더라도 그 주인이나 거기 뭐 알바생이나 직원분들이 이게 해야 되는 말이나 아니면은 뭐 그냥 말 한마디라도 어떻게 기분 좋게 하든 뭐 그런 친절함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자영업자들이 도산하는 사람들도 많고 문 닫는 사람들도 많고 지금 뭐 대출 받아가면서 생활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지금 얼른 코로나가 어떻게든 빨리 끝나서 이제 여기 시장도 그렇고 다른 가게들도 그렇고 뭔가 일한 만큼 그 보람이 생겨야 되는데, 이게 좀 뉴스에서도 많이 보다시피 이게 많이 안 되는 거 보면은 저희도 같은 자영업자로서 많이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일단 코로나가 얼른 끝나서 좀 더 사람들이 좀 더 뭔가 활기차게 그렇게 좀 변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게는 이름은 이제 상호는 라와 쿵부이고, 주로 판매하는 거는 이제 마라탕, 중국식 샤브샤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동대문에서 의류 디자인 제조 판매를 하고 있다가 동대문이 좀 변화를 많이 겪고 약간 쇠퇴하면서 다른 이제 이걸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 요식업 쪽을 생각하게 됐고, 기왕이면은 우리 이 망원동, 망원시장 전통시장에서 한번 외국 음식을 소개해서 좀 이렇게 한국화하는 그런 컨셉으로다가 가게를 오픈하게 됐고요. 지금은 그런 것들을 많이 손님들도 알아주시고 해가지고 비록 지금 가장 어려운 때지만 그래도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특별히 다른 이제 몇몇 큰 시장들을 시장 조사를 했는데 망원시장이 다른 데보다도 젊은 층들, 특히 이제 홍대라든가 이 망리단길 이런 거랑 이렇게 같이 좀 연계되는, 그래서 젊은 분들 많이 오시고 해서 마라탕이라는 그 새로운 음식을 처음에 접근하기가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한 20대, 30대의 젊은 직장인이나 대학생들이 주 고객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그분들은 다, 제 생각에 전 국민이 다 드셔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니아 분들이나 단골 분들이 생기신 거고, 지금은 연령층이 많이 낮아져서 중고등학생, 초등학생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된 것 같아요. 저희 음식, 이 라와쿵부가 컨셉이 너무 중국스럽지 않고 마라탕을 좀 한국화, 한국에 맞게 좀 그렇게 향신료라든가 이런 걸 많이 좀 우리 입맛에 맞게 낮춰놓은 게 컨셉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잘 서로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처음에 주로 드시면 막 일주일 내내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특히 여성분들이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거를 저도 이 장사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매운 걸 드시면서 직장이나 친구들과의 어떤 좀 힘들었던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서로 담소를 나누는 거 보면서 좀 보람을 느꼈습니다. 특히나 매운 걸 먹으면 사람이 좀 스트레스가 풀리고 하는 게 있나 봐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런 점 느껴봤고요. 네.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고 뭘 해도 진짜 힘든 그런 적이라서 여러 가지 반짝이는 아이디어나 이런 걸로다가 이제 시도는 계속 해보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 가게 앞에서 디저트로 생과일 주스를 판다거나 아니면 테이크아웃 부스를 만들어서 전통시장의 그 장점을 살려서 또 간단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제가 컵 꿔바로우라든가 이런 것도 시도도 많이 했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비대면 좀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이나 배민 같은 배달의 앱 같은 거를 통해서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 차후에는 테이크아웃을 요새 밀키트 유행하는 그런 거와 맞춰서 마라탕을 밀키트로 해서 냉장 자판기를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권의 특성상 망리단길하고 저희 망원시장이 그러니까 고객들이 오셔가지고 남녀 커플 젊은 분들을 주 타겟 대상으로 받고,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카페라든가 이런 데도 구경하시고 식사하시면서 여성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좀 맵고 그런 거 위주로 이렇게 순서를 정하다 보니까 마라탕이 신선하고 좀 접근하기 좋았던 것 같고요. 그거는 제 예측은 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커플분들이든 간단하게 식사하시면서 많이 만족감도 느끼시고, 특히 같이 꼬바로우라는 중국도 탕수육이 있는데 그거랑 같이 이렇게 하시면서 그래도 적은 비용으로 가성비 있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거랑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결국은 저희는 이제 장점이 망원시장 상인회에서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는 점과 거기에 잘 맞춰서 협조하고 따르는 시장 각각의 시장 우리 상인들이 내 마인드가 저희 시장의 장점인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뭐 먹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전문화되고 하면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많은 손님들이 유입 더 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라탕으로 지금 시작을 이제 제가 20년을 옷장사 하다가 마라탕 한 지 5년 됐는데, 어차피 시작한 거니까 이거를 기점으로 해서 조금 더 좀 이렇게 다양하게, 아까 말씀드린 뭐 밀키트라든가 기타 뭐 공유 주방이라든가 여러 가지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코로나로 힘든 시기가 앞으로 얼마나 더 이어질지, 또 우리 옆에 독감처럼 계속 상주하고 같이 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개인 방역 충실히 하고, 조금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조금 자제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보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 망원시장이 위생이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오시는 손님들도 각자 잘 챙기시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그냥 챙길 건 챙기되 좀 더 자유스럽게, 좀 편한 마음으로 모든 우리 국민들이 모든 생활에 임하면 충분히 이겨내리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더 많이 손님들 오시고 <laughs> 마라탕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